네, 안녕하세요. 승재TV의 승재입니다. 제가 오늘 할 게임은 펜타스톰인데요. 펜타스톰은 롤하고는 비슷하지만 이거는 모바일로 하는 게임이에요. 그래서 한번 지금 해볼 건데요. 바로 랭크를 매칭 시작해보도록 하죠. 이거는 여기 구석대기가 이렇게 잡혔네요. 맞다. 그 다음에 제가 그렇게 엄청 잘하는 것도 아니고 여기 그에 저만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양해 부탁드립니다. 저는 서포터 라인 서포터인데요. 맞다. 이제 그 롤 영상이 안 올라올 거예요. 네, 다른 게임 영상이 올라올 건데요. 이제 올라온다면은 뭐 다른 게임이나 아니면은 펜타스톰 하는 캐릭터를, 오늘은 라즈인데요. 맨날 캐릭터를 좀 다르게 할게요. 뭐 다 똑같은 캐릭터만 하면 좀 그러니까 캐릭터를 조금씩 바꿔가면서 제가 플레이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닥슬레이어 라인 갈게요. 저희는 이제 아니 여기 맞다. 이 테두리하고 캐릭터 왼쪽 위에 보면 이상한 어떤 게 있잖아요. 이게 등급 같은 거예요. 위에 왼쪽 위에 있는 건 등급이고, 테두리는 랭크전에서 골드를 찍으면은 골드, 실버 이런 단위로 있는데, 저는 골드를 찍어가지고, 저는 골드여가지고 지금 그 금색으로 저렇게 된 거거든요. 제가 그래도 랭킹전을 좀 돌리긴 했습니다. 스톰을 한 500판 정도 했기 때문에 지금까지 제가 좀 합니다. 500판 정도 해서. 자, 라즈는 이제 시작되면 알려드릴게요. 일단은 마법사 사고, 여기 보면은 이런 게 있는데, 저는 파동권 스킬을 사용하여 적을 느리게 한 다음 승룡권으로 어퍼컷 공격을 하면 효과적으로 피해를 줄 수 있습니다. 스킬은 파동권, 승룡권 여기 있죠. 패시브는 스킬 사용 후 일정 거리를 빠르게 이동할 수 있으면 이동 속도가 빨라지네. 첫 번째 공격에서 추가로 100 플러스 52의 마법 피해를 주고 적을 격퇴합니다. 저는 이거 먼저 찍을게요. 두 번째 파동권인가? 이게 맞죠? 파동권.
파동권. 상대는 테라나스죠. 방금 등급이 총 5단위로 나뉘는데 등급이 이제 견습, 중급, 정예, 전설, 그 다음에 마지막이 뭔지를 까먹거든, 모르거든요. 이제 저는 그 전설 등급까지 있기 때문에 전설 등급까지 있어요. 네, 이거 맞춰주고 퍼스트 블러드는 맨 처음에 게임 시작했었을 때 킬을 내면은 그렇게 나옵니다. 네, 피했죠. 맞다가 이걸로 이렇게 먹어주고 빠져서 이걸로 맞춰주고 이렇게 피해서 이거 때리고, 아, 아프다. 이렇게 공격을 좀 하겠습니다. 공격해주고 공격을 계속할게요. 이렇게 어퍼컷 공격. 예, 이 타워 뒤로 가면은 힐이 있어요. 또 파동권으로 계속 견제하면서 일반 공격도 하고 하면서 하겠습니다. 네, 이거 지금 상대팀이 킬 하나 먹고 끝났거든요. 상대 지금 아서왕이 킬 먹고 지금 bottom에서 일어난 것 같은데 위쪽 라인 엔조. 그러니까 내가 간다 했잖아요. 예, 내가 간다 했는데 무시하고 거기 엔조 픽을 해가지고 회복해주고 이걸로 파동권으로 계속 아예 킬을 내긴 해야 이렇게 궁 생겼어요. 지금 둘 다 4레벨이거든요. 이거는 돌진하는 공격인데 테라나스 잡으려면은 이렇게 바로 그냥 딜교 이겨주고, 잠깐 이거 빠지자. 이렇게까지 와주고 숨어있다가 오, 아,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아, 까비. 어허, 잡을 수 있었는데. 아, 아깝다. 그래도 부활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이렇게 해주시고, 미니맵은 계속 가야 돼요. 아니, 미니맵은 해보자. 어차피 시진 안 쓰고 저거 킹 세진 안 쓸 거기 때문에.
오케이. 지교는 이기긴 했었는데 싸움을 이기지 못해가지고, 아씨 까비. 자, 안돼 안돼. 맞추고 빠져주고 이거 한번 쓰고, 이거 치유 있는 타이밍에 한번 킬각을 노려봐야 되거든요. 오케이, 빠지죠? 이거 한번 더 주고. 아프다. 와다다. 아, 잠깐만. 방금처럼 또 어이없게 죽을 뻔했어요. 안돼! 아, 이데스야. 아, 잡을 수 있었는데. 안돼, 타워 깨진다. 아, 타워가 깨집니다. 아, 쟤한테 테라노스한테 이렇게 좋아지고 지금, 아, 아웃? 지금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일단은 템을 못 피할 때까지 기다려봅시다. 자, 버터플라이요? 버터플라이, 아, 맞다. 저거는 버터플라이란. 후차. 아, 못 맞췄다. 이거 맞췄으면은 키각이었는데. 잠깐만, 스킬 잘못 써서. 오케이, 이거 쏘고. 어디 갔는지 안 보이네요. 이렇게 저기 있네. 이렇게 한번 쏘고. 아니, 제발.
안돼, 회복을 너무 못 썼어. 또 얘는 뭐 투항이나 그런 거 있는데 이게 투항을 한번 눌러볼까요? 근데 저희 집 투항 안 할걸요? 보세요. 투항은 역시 안 된다. 이건가? 한번 해봐야지. 마지막까지 쟤한테. 아니 진짜 템이 너무 안 뽑혔어요. 라즈가 템 아이템이 뽑히면은 파동권이 되게 세거든요. 근데 일단은 미니언으로 파밍 좀 해야겠습니다. 잠깐만. 와다다다. 오케이. 이렇게 순간이동 뺐고요. 잠깐만요. 들어놔서 순간이동 빠졌어요. 순간이동 잡았었으면 더 좋았을 텐데 전 순간이동 말고 치유를 들었기 때문에. 오케이. 오케이. 이거 근데 방금 이 파동권만 잘 맞췄으면은 다이브에서 잡는 거였는데, 한번 쏘고 빠지고 회복을. 자, 쏘고 돌진해서 오케이, 잡았다. 나이스. 교환 한번 돌려주고. 아니다, 이거 그냥 파밍하다가 좀 이거 오케이, 이 정도만 하고 기어 돌리겠습니다. 잘못하다가 죽거든요. AK 3death예요. 테라나스를 잠깐만. 오, 잠깐만. 오, 궁 뭐야. 후, 다행이다. 아니 잠깐만, 우리 정글 뭐야? 왜 싸움이 걸렸어요? 안돼, 난 도망칠래요. 아, 난 도망칠래요. 오케이 오케이. 아, 도망칠래요. 느리게 할 거예요. 아, 안돼, 죽었다. 너도 죽었다. 나이스. 버프 얻었다. 파워 buff, magic buff. 쿨감 20% 증가하면은 바로 그냥 1.6초 타워 깨진다. 타워 깨진다. 막아주세요.
유후, 아소왕 막아라. 다 캐릭터 소개를 안 해드렸구나. 저희 팀은 바네싱, 버터플라이, 엔조, 아젠카, 테라노스, 예나, 페이니, 조운, 아성. 아성하고 바네싱은 맨 처음에 게임 하면은 튜토리얼 끝나면은 그냥 주는 캐릭터입니다. 지금 이제 슬슬 템이 조금씩 뽑히거든요. 열심히 크겠습니다. 이 있잖아요. 여기에 있는 새 있잖아요. 새를 잡으면은 상대 위치, 정글 위치 쪽으로 갑니다. 그래가지고 저기의 위치를 알려줘요. 정글 있잖아요. 정글. 이제 몬스터가 있잖아요. 정글에는 이런 몬스터들이 있는데 이런 몬스터들이 있나 없나 확인해줍니다. 상대 정글이 있는지 없는지도 확인해줍니다. 네, 이거 이렇게 쏴주고 나이스. 딜 엄청 세죠. 상대 정글이 누구였지? 와다다다. 야, 한 놈만. 잠깐, 이거 도망쳐야겠다. 한 번만 쏠게. 한 번만 쏠게. 한 번만 쏠게. 한 번 쏠게. 한 번만. 안 돼. 죽었어. 아, 우리 팀 백업 나이스. 근데 왜 내 없이 넘냐. 망했다. 아, 너무 많이 죽었어. 괜찮아, 아젠카보단 안 죽었어. 그래도 열심히 한번 해봅시다. 방금 딜이 되게 세긴. 아, 근데 그때 페인이하고 예나를 잡았어야 됐는데. 일단은 한번 이동을 해봅시다. 저러다가 엔조 찔 것 같은데 이렇게 반응도 조절할 수 있고요. 쏘고 이렇게 어퍼컷 공격이건데 정글몹한테는 이런 공격이 안 통하고 이런 밀치기 공격도 잘 안 통해요. 이렇게 쏘는 거나 뭐 그냥 일반 공격 같은 스킬 몇 개 통하고 안 통하는 스킬도 몇 개 있어요.
오케이, 이거 뒤를 좀 박으면 이제 상대가 올 거거든요. 그럴 줄 알았어. 아니, 왜 상대가 다 와? 아, 안 돼. 아, 이거 상대 모여다닌다. 나도 우리 팀 주변으로 다니까. 지금 주문의 검을 만드는 중인데요. 아, 되게 진짜 너무 많이 죽는다. 저희 팀이 킬이 없어요, 별로. 상대팀 킬보다 별로 없기 때문에. 아, 근데 진짜 너무 많이 죽었다. 아, 부활하면은 내가 한 번씩 쏴주겠어. 이 파동권으로 한 명씩 덤비면은 이길 수 있긴 하거든요. 버터플라이야? 거절해주고. 오, 오, 왜 우리 팀 다 죽었어? 왜 나만 남아있는 거야? 오케이, 주문의 검 뽑았다. 방금 쿨타임 감소가 있어서 여자 격수 이렇게 쏘고 와봐라. 호이 쏘고 일반 공격. 조용히 좀 옆에 누가 있어요. 처음에 저만 있는 게 아니라 말했죠. 스피고. 예, 뒤에서 온다. 뒤에서 온다. 아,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아, 너무 많이 죽는다. 아, 살려주세요. 아, 진짜 너무 많이 죽는다. 아, 테라나스. 아, 너무 많이 키웠어. 나도 팀이 잘 뽑히면은 이거 먼저 뽑아야겠다. 예약구매. 투항해서 끝내도록 하죠. 그만 이만 안녕하기 전에 이거 끝나면은 이렇게 끝나면 어떻게 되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부서지면 다. 그럼 이만 안녕.